안녕하세요. 술없이잘놀자의 원둥이 와!
햄둥이 입니다.
<laughs> 자, 오늘 컨텐츠는 뭐죠?
캐치마인드죠?
네, 그림을 그리면은 그게 무엇인지 상대방의 마음을 읽는 거.
맞추는 겁니다.
제 제시어 생각해 보셨나요?
아니요, 지금 생각할 거예요.
<laughs> 준비성이 아주 철저하시네요.
그럼요.
<laughs>
준비된 철저한 사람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먼저 가위바위보를 해서, 그러면 진 사람이 먼저 할까 오늘은?
네. 네.
가위바위보, 가위보, 보.
어? 아, 좋네. 먼저 그려요, 제가?
네. 개미.
오!
<laughs> 마저 그려봐요. 보통 개미는 다리가 몸에 붙어 있죠. 머리, 가슴, 배.
아.
가슴에도 다 붙어 있어야 되는데 <laughs> 머리에 두 개.
아니, 이거.
<laughs> 자, 이게 개미라고 합니다.
귀엽죠?
근데 이렇게 단어 하나를 생각해서 하나를 그려도 되고, 만약에 바보 하면 바에 대한 설명과 보에 대한 설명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자,
뭔지 알 것 같아, 이제.
제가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
라섹?
두 글자예요.
벼룩.
맞았습니다. 벼룩.
아, 이렇게 진짜 당황스럽네요.
자, 다음 문제. 글자 쓰면 안 돼. 아, 캐치마인드 처음 해봤나봐.
아, 그냥 맞춰봐. 내 마음이야.
아, 이번에는 글자를 하는데 다음부터는 글자 하면 안 되는 거.
내 멋대로야. 네.
글자, 숫자, 영어 다 안 돼. 뭐야. 손, 피?
못 맞추잖아.
손, 다, 다피? 디, 두피?
손
<laughs> 뭐야? 손, 뭐야? <laughs> 여러분 이거 맞힐 수 있어요?
맞힐 수 있는 사람 분명 있다.
댓글로 이거 정지하고 한번 달아주세요.
아, 이거 댓글로 받을까? 안 알려주고 다?
<laughs> 그래? 이거 다 뭔지 아시는 분, 진짜.
써보세요, 한번.
이거 아무도 못 맞히면 어떡할래?
아무도 못 맞추면 해명할게요.
<laughs>
해명하겠습니다.
<laughs>
아, 에? 이거 입인데? 입으로? 개미 먹기? 거미 먹기? 개미 핥기!
<laughs> 맞았어.
맞지?
개미할게.
잘한다, 근데. 시간이 없어. 바로 알걸? 이건 댓글 달면 솔직히 바로 안다.
얘는 얘가 얘고 얘가 얘고 얘가 얘야?
아니, 이걸 통틀어서. 이거 알걸? 이것도 바로 알걸? <laughs> 맞추라 그래.
이게 뭘까요?
이것도 맞춰보세요.
진짜 뭐야?
궁금해?
아니?
말해줘?
아니, 댓글로 맞히라고 해보자.
그래.
나만 바본지.
아.
그렇다고 댓글 부대 막 이렇게 동원하지 말자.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보면 알걸? 근데 많이 봐주셔야 돼, 사람들이.
지금 햄둥님의 세계관이 약간 <laughs> 혼자만의 있는 세계라서.
아, 이거를 이렇게 하면 진짜 다 안다. 다 알겠죠?
이거 어떻게 다 알지?
이거 보면 진짜 알아.
나만 모르는 건가요?
네.
<laughs>
보면 이거 다 알아.
뭐야?
말해줘?
아니. 일단 댓글로 받아보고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감독님이 그린 걸로
그래. 우리 둘이 맞추기? 그래. 궁금하지? <laughs>
이 두 가지 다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진짜
댓글로 확인할게요.
그냥 햄둥이다.
<laughs>
<laughs>
그릴래. 볼래, 볼래.
자, 하나, 둘, 셋.
셋.
짝.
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인가요?
아! 떡상!
떡상! 떡상! 떡상! 떡상!
오, 갑자기 댄스, 댄스!
떡상!
저희가 정말 바라는 거죠. 와, 감독님, 와. 와, 감독님 댄스, 댄스 대박이야. 댄스래. 뭐야.
떡상.
떡상. 저희가 바라는 겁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은
재미없으셨더라도 좋아요
구독과 알람설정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안녕.